자, 이건 여자예요. 거기 여명이라고 써있죠. 응, 응. 자, 자, 신약 신강. 신약인데, 자 보세요. 을묘인데 여기에 계유가 있어. 계유가. 그런데 보시면 무계 합 이렇게 돼버렸어. 그래서 이게 멀지. 네? 이건 이렇게 돼 있지. 그래서 신약 신강으로 볼 땐 신강이다, 신약이다. 신약이에요, 신약. 그런데 요새 논리하고 다르게 옛날에는 여자는 신강이 좋다 그랬어요? 신약이 좋다 그랬어요? 신약이 좋다 그랬어. 왜? 신약해야 남편 말 잘 듣고, 어, 시부모 말 잘 듣고. 그래서 옛날에는 신강한 여자는 안 데려갔어요. 그래서 뭐 말띠도 신강하다고 내치고, 용띠도 신강하다고 내치고, 또 말띠 때 여자라면 나쁘다고 또 낙태하고 막 그래서 옛날에는 말띠 여자라면 나쁘다고 낙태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그 쉽게 해서 좀 센 띠의 여자라면 낙태를 많이 했어요, 실제로. 그래서 옛날에는 신약하고 여자는 무조건 뭐 잡아야 돼요? 관. 그래서 신약하면 남편만 잘 되면 나는 되는 거야. 왜 돈도 안 벌고 뭐 집안 살림하니까. 근데 요새 논리는 이렇게 잡으면 안 되지. 왜? 혼자 사는 사람 많지. 여자도 직장 생활하는 사람 많지. 옛날에는 직장 생활하는 여자 거의 없었어요. 그리고 우리 때는 남자하고 결혼하면 저기 뭐야 회사 그만두고 선생님 그만두고 그랬어요. 우리 집사람도 미술 선생하다 그만뒀잖아요. 옛날에는 다 그랬어. 결혼하면 여자가 그만뒀어요, 대부분. 직장 그만두고 살림만 했어. 그때는 신약한인데도 뭐가 필요하다? 관이 필요하다. 그렇게 봤어요. 그래서 이것도 관만 봤어요. 이것도 관만 봤어. 그래서 여자라고. 그러니까는 신약이나 이렇게 써서 녹이 있고 뭐 어쩌고 저쩌고 약목이 부족해서 어, 약하진 않다. 왜? 개수가 좀 있으니까. 근데 부성 남편이 용신이 된다. 그래갖고 남편을 다 용신을 썼어요. 그래서 요새 가정주부 있잖아요. 그럴 때는 관용신 쓰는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가정주부. 누구한테 전부 딸려 있어서. 남편. 그래서 여기도 남편 뭘 봤어요? 이걸 용신을 봐요. 음. 그래서 금, 이거 수생목, 목, 목 있잖아요. 이게 사실 그렇게 요새로 따지면 이걸로도 볼 수 있지. 인수로. 그렇지 않아요?
혼자 살면. 근데 여기는 관용신으로 봤어요. 근데 관도 나쁘지 않은 게 뭐냐면, 자, 이거 목으로 오면 목생 화로 가요. 이거는 금수용신이야. 금수용신. 근데 이 사람은 관으로만 보고 수는 좀 무시했어. 근데 내가 보기엔 수용신, 관용신, 금수용신을 같이 보는 게 좋다. 난 그렇게 봐. 요새 이치로 보면. 음. 그러니까 여기 금 좋았죠. 이게 나쁘지 않았죠. 왜? 금수용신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수도 좋았죠. 책은 똑같아요. 요걸로 보아도 되고 나는 이렇게 되고, 옛날에는 대부분 금수, 화토 이렇게 용신을 봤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관용신으로만 봤다. 내가 볼 땐 이용신으로 봐도 된다. 이렇게. 그러니까 해자 축할 때도 좋았어요. 왜? 화를 꺼주잖아요. 응. 화를 꺼주잖아. 그래서 이 해자축도 좋았다. 이렇게 보니까 요거 옛날 걸로 이 사람이 음, 봤는데, 여기 와서 이제 병인 오면 되게 나쁘겠죠. 병인 오면 인호 화거, 화거 금한데 옛날 방식으로 관을 용신으로 봤는데 내가 볼 땐 수, 금수 용신으로 봐도 되고 수용신으로 봐도 되고, 응. 나를 도와주고 화를 꺼주고, 또 수용신으로 보면 관을 보호해 주잖아요. 수국화해 주니까. 이렇게 봐도 돼요. 나쁘진 않아요. 음. 그럼 목은 신약해도 목은 못 잡아요. 목생화, 목생화니까 목은 못 잡아요. 그러니까 금수용신을 보는데 관점이 수용신으로 볼 수도 있고 관점이 금용신인데 옛날은 무조건 관을 많이 중요시 여겼다. 여자들한테는. 음. 그거 하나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